한나라에는 시를 뭡니까? 채집하는 악부라고 하는 관청이 있었다는 거죠. 시를 채집하는 이 악부, 관청부자요. 관청부자. 이 악부라고 하는 관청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 악부라는 관청을 통해서 시를 채집했는데 왜 채집했느냐는 거죠. 시를 왜 채집해? 그죠? 시를 왜 채집했는가? 왕은 이 시를 가지고, 자, 요 시를 가지고 뭐 어떻게 한다고요? 정치의 득실을 알아서 스스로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찰하고, 서로 이야기하고 하면서 어떻게 해요? 세상을 바르게 되도록 다스렸다. 이 이야기입니다. 시를 수단으로 삼아서 시를 모아가지고 시를 읽으면서 정치의 득실, 내가 잘하고 있는지 또는 놓쳐버린 것은 없는지라고 하는 것을 점검함으로 해서 스스로 검토, 고민, 고찰, 연구 이런 것을 통해서 바르게 세상이 다스려 갈 수 있도록 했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시가 굉장히 그런 측면에서 엄청난 효용성을 지니고 있는 것이죠. 자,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자, 냇물을 다스리는 자는 물길을 터서 바르게 하고 사람들을 다스리는 자는 널리 알려서 말을 하게 해야 한다. 그러므로 다스리는 자는 다스림과 다스려짐을 듣고자 하며 가장 높은 지위의 벼슬에 있는 자에서부터 낮은 위치의 선비에 이르기까지 어떻게 해요? 그들에게 시를 지어 바치게 했다 이겁니다. 시를 지어 바치게 했다. 시를 써라 라고 하는 것이죠. 자, 시를 써라 라고 하는 겁니다. 왜 시를 쓰라고 하는 겁니까? 시 속에는, 시는 결국 가히 흥하며 가히 관하며 가히 군하며 가히 원하며, 여기에다가 더하는 게 뭡니까? 이지사부하며 원지사군하야 다 식어 조수 초목지 명이라. 이렇게 여기에까지 이제 있는 겁니다. 이제 공부까지 하는 거예요. 이제 새나 짐승이나 초목의 이름까지도 이 시를 통해서 배우고 알게 된다는 겁니다. 거기에 더해서 임금을 섬기고, 그죠? 임금을 섬기고 윗사람을 윗사람으로 여겨서 공경하고, 그 다음에 부모에게 효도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결국 이제 시 공부를 통해서, 이 시를 통해서 표현이 되고 시 공부를 통해서 사람들이 배워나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의 밭을 바르게 하고 살찌게 하는 그 하나의 어떤 방법으로서, 수단으로서 바로 이 시가 그런 몫을 하더라는 겁니다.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가 지금껏 남아있는 것이고요. 지금 또 이 시가 쓰여지고 또 이 시를 우리가 외는 것입니다. 이제 그 시는 이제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겁니다. 시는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입니다. 자, 대개 모든 문장은 하나의 진리를 갖는다. 하나의 진리를 갖는다. 즉, 아름다움이 곧 사랑이며 사랑은 곧 전해지는 것이다. 이는 인간 세상에서 변함없는 이치인 것이다. 그러므로 지은이가 있으면 동시에 전달자인 것이다. 다만 세상과 친밀한 것이면 많은 사람들이 얻고 익힐 것이지만 세상과 먼 것이면 점차로 사라지게 될 것이다. 이겁니다. 나라가 문학을 받들고 비문학을 분명하게 기피한다면 전해질 것이 없다. 자, 이게 이제 서양학자인데 제가 이거를 이제 요 책에서 있는데 다음 시간에 요 부분들은 내가 제시를 하겠습니다. 요 부분은 그래서 시는 또는 이제 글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여기에서 의미는 요겁니다. 세상과 친밀해야 된다. 세상의 얘기를 해야 된다. 자기 자신만의 이야기를 입으로 외고 다닐 것이 아니라는 거죠. 결국 이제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의 시가 뭐냐면 시를 쓰는 분들이 이제 놓치고 있는 것은 뭐냐면 관념시에 대한 부분입니다. 관념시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즉, 자기의 생각을 넋두리처럼 풀어내는 것에 이 시를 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이 언어라고 하는 이것을 잘 조합을 해서 자신의 속에 들어있는 생각들을 넋두리처럼 잘 토해내는 것, 이것을 이제 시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 시라고 하는 것은 그냥 넋두리를 그 좋은 단어를 통해서 다듬어가는 것은 아니다는 거죠. 시 속에는 어떤 것이 있어야 되느냐면 결국 이런 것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속에는 세상을 향한 비판이 있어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그 속에는 사물에 대한 어떤 관찰이 있어야 되고요. 사물에 대한 관찰을 통해서 이 사물을 통해 사물을 가지고 애둘러서 세상을 비판하는 이러한 모습들이 시 속에 담겨 있지 않으면 시는 그냥 자신의 생각을 그냥 펼쳐내고 토해내는 아름다운 그런 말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세상과 친밀한 것이냐, 세상과 함께 하는 것이냐, 아니면 세상과 더불어 달리, 세상과 달리 나아가는 것인가. 옛날의 인문학이, 예전에 옛날의 인문학이 아니라 60년대, 70년대, 80년대를 통해서 인문학이 이 대중과 멀어지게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결국 인문학이 사람에게 내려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람과 가까이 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사람이 이야기할 수 있는 인문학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것은 뭐냐면 지식인들이 자신의 지식을 뭐 잘난 듯이 이렇게 토로하는 이제 그런 류의 인문학을 우리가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대중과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철학이 저 높은 곳에 있어요. 그죠? 철학이 저 높은 곳에 있습니다. 그 높은 철학을 우리는 왜 합니까? 내 삶에 의미가 없는데. 이 탈레스가 길을 걸어갑니다. 여자 종, 그, 따르는 사람과 같이, 뭐, 조교가 되겠죠. 그죠? 이, 옆에 따르는 사람하고 같이 탈레스가 길을 걸어갑니다. 걸어가다가 탈레스가 웅덩이에 탁 빠져버려요. 웅덩이에 빠지니까 그 여종이 하는 말입니다. 하늘 이제 천문학자잖아요. 탈레스가 천문학자이기도 하고 철학자이기도 하고 수학자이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요. 그런데 이제 이 탈레스가 이야기한 게 뭡니까? 너 자신을 알아라 라고 하는 출발점이 바로 이제 탈레스에게서부터, 서양 철학의 출발이 탈레스잖아요. 이제 그래서 이 탈레스에게서부터 우리들은 이제 신의 속박에서 벗어나게 되거든요. 벗어나게 된다? 벗어나게 된다가 아니라 신의 속박에서 인간, 사람이라고 하는 인식을 할 수 있게 되는 그 출발점이 바로 탈레스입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인식, 사람에 대한 인식이 이제 그 중세의 마지막이 되고 근세의 출발점이 되는데, 아무튼 근세의 출발점, 근대 출발점에서 탈레스가 서양에서는 가장 우선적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거든요. 우리의 중세에서 근대로의 출발은 사라고 하는 인식이 바뀌게 되면서부터이거든요. 뭐 이거는 뭐 우리 수업하고 또 다른 관계가 없는데, 아무튼 다른 시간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아무튼 그래서 탈레스가 이제 그런 탈레스입니다. 이 탈레스라고 하는 사람이 대단한 분인데 하늘의 별을 관찰하다가 하늘의 별을 이렇게 관찰하기 위해서 보다가 <laughs> 웅덩이에 빠져버립니다. 웅덩이에 빠지니까 이제 이제 여종이 따라가던 사람이, 아니 하늘의 별을 관찰하는 분이 자기 발 밑에 있는 웅덩이조차도 모르는군요. 확인하지 못하는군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주 위대한 말이지 않습니까? 정말 위대한 말이잖아요. 저 멀리 있는 하늘의 별자리를 <laughs> 고민하고 확인하고 관찰하고 거기에 대해 의미를 부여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인데 자기 발밑에 있는 웅덩이를 못 봤다는 겁니다. 저는 이제 이게 그 80년대까지의 우리나라 철학자, 인문학자들이 지니고 있었던 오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대단한 어떤 일을 한다고, 인문학이 뭐 대단하다고, 뭐 70년대 해방구인 다방에 앉아서 <laughs> 서로의 논쟁을 통해서 지식의 단어들을 나열해가는 이런 뭐 탁자 위에 아름다운 단어만을 쫙 나열하고, 그죠? 그런 가운데 자기가 지식인이냐 하던 그런 어찌 보면 70년대, 80년대의 그런 이제 지식인들의 어떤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가 인문학이 결국 세상과 멀어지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것이냐? 결국 세상과 함께 해야 하는 것이고요. 세상 사람들과 함께 가야 되는 것이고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요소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래서 결국 대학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 이제 세상과 함께 가야 되는 어떤 부분들을 고민할 필요가 있다. 제가 이제 83학번인데 제가 대학 들어가서 맨 처음 배웠던 단어가 뭐냐면 상아탑으로서의 대학입니다. 상아탑으로서의 대학. <laughs> 다들 아시죠? 예, 우리 부모님들이 이 소를 팔아가지고 등록금을 마련한 상아탑, 그죠? 그만큼 대학이라고 하는 이 곳은 대단한 어떤 곳이었지만, 지금 우리가 상아탑으로서의 대학 이렇게 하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시기는 지났다고 보거든요. 자, 아무튼 결국 이제 대학도 학문도 모든 것들도 이제 결국 세상과 친밀한 것이어야 하고, 세상 속에서 이것이 왜 필요한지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하고 알아가고, 그죠? 확인하고 알아가고 세상이 필요로 해야 돼요, 진짜로. 그러니까 내가 이것을 했을 때 나에게 무슨 도움이 되느냐, 이렇게 도움이 되어야 합니다. 그죠? 저는 인문학을 하지만 이 인문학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것인가를 고민하거든요. 고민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뭐 나만의 어떤 존재 이유를 찾아가고 있는데, 그래서 최소한 요 작은 시간들이라도 좀 의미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저 고민을 많이 합니다. 사실은 <laughs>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 고민들이 의미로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세상과 친밀한 것이면은 많은 사람들이 읽고 익힐 것이다. 세상과 거리가 먼 것이라고 하면 점차 사람들로부터 멀어져 갈 것이다. 이거는 뭐 인간살이에서 이거만큼 정답이 없잖아요. 인간 삶에서 이만큼의 정답은 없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이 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돌아가더라도 보세요. 나와 시는 한 몸이 되고, 그죠? 한 몸이 되고, 나는 세상을 바라보는 창구로서 이 부분들을 보고, 그리고 세상 사람들과 어울리는 창구로서 이 시가 되고, 세상을 바로잡기 위한 비판의 칼날을 들이대는 이 부분이 바로 이 시라는 것이죠. 시라는 것입니다. 뭐 시는 결국 이제 예전에 어른들이 배웠는 게 시를 배우고 문을 배우고, 시문, 산문과 요 운문으로서의 시, 이 두 개밖에 더 있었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 두 개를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어떻게 이제 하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러니까 세상과 유리된 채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결국 헛된 것이다, 허망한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이 시론에서도 하는 겁니다. 공자가 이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공자께서. 우리는 얼마만큼 공자보다 나아졌을까요? 이제 <laughs> 그 질문을 한번. 자, 이게 이제 논어에 나오는 얘기인데, 자, 이 공자가 이제 백어라고 하는 이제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아들에게 시와 예를 가르치는 그 이야기입니다. 여기 보면 이 공자께서는 이 제자들을 가르칠 때 요 내면이 있잖아요. 그래서 공자께서 한 모퉁이 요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을 때 제자들이 여기와 여기와 여기 세 모퉁이, 세 곳에 대한 부분들을 고민하고 거기에 대한 질문이 없으면 가르치지 않았다고 봅니다. 않았다고 본다는 게 아니라 가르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죠? 그 이루하여 한 가지를 들어가지고, 그죠? 한 가지를 들었을 때 세 가지로서 고민하지 않는 제자들에게는 <laughs> 가르치지 않겠다라고 했던 인물이 바로 이제 공자입니다. 그 공자가 진강이 백어에게, 즉 공자의 아들에게 이제 묻습니다. 공자의 아들이니까 아버지에게 뭔가 특별한 것을 배웠으리라 생각을 하는 겁니다. 생각을 했어요. 이제 그래서 진강이라고 하는 사람이 백어에게 그대는 아버지로부터 남다른 가르침을 받은 적이 있느냐라고 물어요. 그러니까 이제 백어가 없었다. 없었다. 내가 아버지가 공자지만 공자인 아버지로부터 나 특별한 것을 배운 적이 없다. 자, 없었다. 언젠가 혼자 서서 계실 적에, 혼자 서서 계실 적에, 자, 이거는 이제 공자께서 이제 관찰력이 뛰어나잖아요. 세상을 예의주시하는 것도 있지만 어떤 대상을, 사물을 예의주시하는 부분도 있고 스스로 사색에 갇힌 경우도 많고, 아무튼 이제 혼자 서서 계실 적에, 혼자 서서 계실 적에 내가 뜰 앞을 지나자, 뜰 앞을 지나자 아버지께서 나에게 시를 배운 적이 있느냐? 이렇게 묻는 거죠. 시를 배운 적이 있냐? 이렇게 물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백어가 시를 배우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니요, 아직 아버지 시를 못 배웠습니다. 라고 하니까 공자께서 시를 배우지 못했으면 남과 함께 이야기할 것이 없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야기했죠. 시를 배워라. 시를 공부해라. 라고 이제 엄명이 떨어졌어요. 이제 그래서 이제 이 백어가 물러나서 혼자 있으면서 이 시를 배웠다 합니다. 시를 배웠습니다. 다시 어느 날입니다. 다시 어느 날, 홀로 서서 계실 적에, 홀로 서서 계실 적에 내가 뜰 앞을 지나는데, 이번에는 뭐라면 예를 배웠니? 예를 배웠냐? 그죠? <laughs> 예를 배웠냐? 이렇게 묻길래 아니요, 아직 배우지 못했습니다 라고 하니까 가서 배워라, 공부해라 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물러나서 예를 배웠다는 거예요. 그죠? 예를 배우지 못했으면 나설 수 없다. 립 할 수 없다. 세상에 나와가지고 반듯하게 설 수가 없다는 거죠. 반듯하게. 자기가 서 있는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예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분명히 아는 것이죠. 그죠? 이건 관계성이거든요. 이제 우리가 논어나 맹자나 대학이나 중용이나 해서 사서, 삼경, 뭐 특히 이제 논어라고 하는 것을 놓고 봤을 때 이 논어라고 하는 책은 존재론, 즉 존재, 나는 어떤 사람이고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나는 누구지? 나는 어떤 사람이지? 이게 존재론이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가르치고 또 다른 부분에는 관계론입니다. 관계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내와 세상과의 관계, 그죠? 이런 관계를 어떻게 잘, 관계 속에서 어떻게 잘 살 것인가를 가르쳐주는 책이 바로 논어거든요. 그래서 논어는 두 가지 관점입니다. 첫 번째는 존재론, 두 번째는 관계론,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래서 이제 시를 배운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자신 스스로가 고민하고 세상에 대한 비판의 시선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죠. 자, 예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바르게 알아가지고 세상에 반듯하게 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자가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시를 배웠니? 라고 이제 물었고 예를 배웠냐? 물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직 못 배웠다라고 하니까 예를 배우지 못하면 나설 수가 없다. 립, 세상에 반듯하게 설 수가 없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시를 배우지 못했으면 남과 함께 이야기할 수가 없고 예를 못 배운다면 세상에 나설 수가 없다. 세상에 자기의 자리를 알 수가 없다. 자기 위치를 알 수가 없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 분답게, 뭐 분답다라고 하나요? 이제 자기 그냥 지 꼬라지를 알 수, <laughs> 꼬라지, 그 수업 시간에 꼬라지 그래서 그런데, 자기의 위치를 잘 모르는 사람은요, 이 온데 뭐 동네 방네 아무데나 집적거리잖아요. <laughs> 이제 그렇잖아요. 나서지 않아야 되는데 불구하고 나서요. 그죠? 뭐 주제를 모른다. 뭐 저도 뭐 주제를 그렇게 잘 아는 편은 아니지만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라고 하는 것은 자기 주제를 아는 것이죠. 예. 그거잖아요. 이제 그래서 자기가 서 있는 곳을 반듯 바르게 아는 것. 자, 그래서 예를 배웠다는 겁니다. 예를 배웠습니다. 들은 것이라고는 이 두 가지뿐이다. <laughs> 두 가지뿐이다. 입니다. 그래서 시를 강조하고 예를 강조했다. 공자는 정강이 이에 기뻐하며 하나를 물어서 셋을 얻었다. 하나를 물어가지고 셋을 얻었다. 뭘 얻었습니까? 시, 그 다음에 예, 그리고 뭡니까? 내 아들이라고 해서 품어가지고 내 아들에게 다 주는 거 있죠. 다 주는 거. 내 식구라고 내 자식이라고 해서 전부 주는 거. 아, 이 공자를 통해서 사람이 태어나서 배워야 할 것이 시구나, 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배웠고, 내 자식이라고 해서 남들과 다르게 아껴서는 안 되는구나 라고 하는 어떤 부분들을 배웠다는 거죠. 자, 그래서 세 가지를 배웠다. 셋을 얻었다. 하나를 물어가지고 셋을 얻었다. 이 정강이라고 하는 사람도 대단하잖아요. 이제, 그죠? 자, 그래서, 자, 이 부분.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불학시, 시를 배우지 아니한다면 무의언, 말할 게 없다. 무의, 뭐 할 수 없다. 말할 수가 없다. 말할 것이 없다. 말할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들과 토론하고, 그죠? 남들과 어울리고, 세상을 바라보고 하는 이런 어떤 부분들이 없으면 그런 부분들을 못 한다는 겁니다. 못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2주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